안녕하세요. 꽃다육입니다. 오늘도 만나서 반갑습니다. 제가 이렇게 다육이를 키우다 보니까 저기 요 밑에 선반이 제가 전에도 말씀드린 것 같은데 장롱 문짝을 주워다가 이렇게 다육이들을 올려놨어요. 근데 일부는 지금 실외기 위에도 올라가 있고 걸이대에도 있고 창틀 쪽에도 이렇게 몇 아이씩 이렇게 되어 있는데 보통 대체적으로 이 선반 위에 많이 올라와 있거든요. 근데 여기저기에도 자리를 못 잡은 아이들이 또 몇 개씩 있어서 오늘은 그 아이들 좀 보여드리면서 그런 얘기를 좀 해보려고 또 이렇게 영상을 찍었습니다. 벌써 이제 이렇게 초록초록한 아이들도 있고 아직 색이 아직 덜 빠져서 예쁜 색감을 나타내는 애들도 있고, 요 아이는 정말 파랗죠. 여기는 완전 그냥 초록초록이고요. 요거는 양진. 양진도 아직까지는 봐줄만 합니다. 원로도 예쁘고. 네, 요 아이들이 일단 이제는 햇빛보다는 통풍 위주로 이 아이들을 좀 키워야 될 것 같아요. 케어를 해줘야 될 것 같고, 이제 곧 다가올 더위와 장마가 이제 완전 관건이잖아요, 여름철에는. 그래서 이제 그런 거를 걱정을 하다가 보니까 요 위에 올라가지 못한 요 아이, 지금 보이는 요 아이들이 자리를 못 잡고 아래층에서 위에서 이제 볕이 살짝 살짝 한 줄기 빛으로 이제 이런 식으로 쏘여주고 있었는데요. 이제는 이조차도 별 의미가 없을 것 같아요. 1층이든 2층이든 별 의미는 없을 것 같고, 이제 통풍이 얼마나 잘 되느냐에 따라서 아이들이 어떤 모습으로 변할지 그게 이제 관건인 거죠. 특히 이제 베란다에서 키우는 다육들이 더 그런 것 같아요. 캠핑장이나 농장, 이제 하우스 아니면 노지 이런 데서도 다 장단점은 있겠지만, 베란다에서 키우는 아이들은 특히나 일단 빛을 못 본다는 여름에는 저희 남향 같은 경우에는 이제 머리 꼭대기 위로 올라오잖아요, 햇볕이. 그래서 전혀 빛이 안 들어와요. 그래서 이제 일단 통풍 위주로 얘들을 케어해줘야 될 것 같아요. 케어를 해줘도 간다는 녀석들이 나오겠죠. 어떡하겠어요. 붙잡아도 간다는데.
저부터도 일단 여름에 마음을 좀 굳건하게 다잡고 다육 생활을 또 계속 해야 될 것 같고요. 아, 벌써 또 주말입니다. 한 주도 수고들 하셨고요. 저는 여기서 이만 인사드리겠습니다. 주말 잘 쉬시고요. 다음에 또 뵐게요. 안녕히 계세요.